기출문제 서술형 4번입니다. 2,3을 지나고 원점에서의 거리가 R인 두 직선의 서로 수직일 때 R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2,3을 지나고 거리가 R인 직선이니까 지금 기울기를 모르죠. 그 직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해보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의 x-2 더하기 3, 식 정리하면 mx 마이너스의 y 마이너스 2의 m 더하기 3은 0이고, 원점에서 거리라고 했으니까 원점에서 거리, 자, 원점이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r. 자, 거리를 구해봅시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됩니다. 루트 x의 계수 m의 제곱 y 계수의 제곱분의 절대값, 이제 0, 0 넣으니까 마이너스 2의 m 더하기 3의 절대값, 그게 거리인데 그게 r이라고 합니다. 양변에 루트 m제곱 더하기 1을 곱해주고 양변 제곱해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2m 더하기 3의 제곱은 r의 제곱에 m의 제곱 더하기 1. 식을 전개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4 마이너스 r의 제곱에 m의 제곱 마이너스 12의 m 더하기 9 마이너스 r의 제곱이 0입니다. 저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두 직선이 기울기죠. 그럼 두 직선이 수직이라 했으니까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겁니다. 근과 계수 관계하겠습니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a분의 c니까 4 마이너스 r의 제곱에 9 마이너스 r의 제곱입니다. 식 정리해서 적어보면 r의 제곱은 2분의 13입니다. 자, 답은 2분의 13이 되겠습니다. 더 쉽게도 답은 나옵니다. 물론 서술형은 지금처럼 해야 됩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금방 나옵니다. 이 x축이고 이 y축인데 2,3이 여기 있고요. 2,3을 지나는 직선 지난다 합시다. 이렇게 예, 이렇게 지난다 합시다. 그리고 0,0에서 원점에서 거리가 R이라 했으니까 이 거리가 R인 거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의 발까지 거리니까 이게 R인 거고요. 이것도 R인 겁니다. 그죠? 이거 R. 근데 그 지난 직선이 또 수직이라 했으니까 이게 90도인 거죠. 그죠? 그럼 이 사각형을 보면 남은 쪽도 90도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럼 직사각형인데 RR이니까 이쪽도 R, 이쪽도 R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만 보면 이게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하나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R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은 0,0에서 2,3까지 거리니까 2는 4, 3, 3은 9 되죠. 그래서 R의 제곱은 2분의 13 이렇게 서술형이니까 물론 1번처럼 적어주면 좋은데 만약 객관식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말아야 돼요. 그죠?